안녕하세요. 저는 누가참의원 인공신장실 대표원장 신장내과 전문의 송현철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네, 다음으로 많이 해주시는 질문 중에 하나는 투석을 언제 시작해야 되는지에 대한 질문을 참 많이 하십니다. 병원에 방문해서 혈액 검사를 하게 되면 사구체 여과율이라는 값을 받아보실 수 있게 됩니다. 보통 우리가 십오 미만이 됐을 때 만성 신장질환 오 기로 판단하게 됩니다. 오 기가 된다고 꼭 투석을 바로 시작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. 사구체 여과율이 보통 십오 미만으로 떨어져서 만성 신장질환 오 기가 되면 투석을 고려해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. 사구체 여과율이 십오 밑으로 떨어져도 증상이 없다면 투석을 미뤄볼 순 있겠습니다. 보통 사구체 여과율이 십 밑으로 떨어지면 이제 투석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. 사구체 여과율이 떨어짐과 동시에 증상이 나타났을 때 투석을 고려해야 하는데 그 대표적인 증상이 요독 증상이 되겠습니다. 요독 증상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음식을 섭취하고 몸에 노폐물이 쌓였을 때 그것들이 충분히 콩팥으로 걸러지지 않으면 나타나는 증상을 요독 증상이라고 합니다. 요독 증상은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는데 대표적인 거는 기운이 없고 메스껍고 식사하기가 어려운 증상이 대표적인 증상이 되겠습니다. 이 증상뿐만이 아니고 숨이 찬다든지 몸이 가려움을 나타난다든지 하는 증상들이 또한 요독 증상이 되겠습니다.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면 필수적으로 투석을 시작해야 되는 증상이 되겠습니다. 두 번째는 수분 배출이 원활하지 않아서 손발이 붓게 되고 숨찬 증상까지 나타나게 된다면 이 또한 투석을 시작해야 되는 시점이 도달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수분 배출이 원활하지 못해서 손발이 붓고 호흡곤란을 호소하게 돼서 응급실을 방문해서 투석을 시작하게 되는 환자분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. 이 또한 굉장히 고통스러운 상황이 될 텐데요. 이미 숨이 차서 호흡곤란을 호소할 정도 되면 약물 치료는 좀 어렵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때는 꼭 투석을 하는 게 바람직하겠습니다.